미친과학. 지금 보고 계신 건 뱀이 아니라 코끼리의 코입니다. 코끼리 코는 근육 수압기관으로 골격이 전혀 없고 4만 개 이상의 근육다발이 복잡하게 배열돼 높은 자유도로 움직입니다. 코끝에는 손가락처럼 작용하는 돌기가 있어 섬세한 물체 조작도 가능합니다. 또한 강한 흡입력으로 물을 빨아들이거나 작은 물체를 들어올리는 것도 가능하죠. 코끼리는 척추 구조상 안정적이지만 몸무게가 3에서 6톤으로 무게중심이 높고 통뼈라 다리 관절은 거의 기둥처럼 곧게 뻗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연성이 떨어지며 내리막에서는 무게중심이 쏠려 미끄러지거나 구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체 수컷 코끼리는 육상에서 최상위급 피지컬을 자랑하며 웬만한 싸움은 피하지 않습니다. 악어는 보통 회피하지만 신경을 건드리면 코끼리가 먼저 공격해 죽여버리죠. 코뿔소와 맞붙더라도 크기, 지능, 신체 능력 면에서 코끼리가 우위이며 실제 사례에서도 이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뿔소도 천적이 거의 없는 강자지만 코끼리한테는 안 됩니다. 코끼리는 고도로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인간 얼굴과 목소리를 구별할 수 있고 감정이입 능력도 뛰어납니다. 인도와 태국 등지에서는 오랜 시간 인간과 협업해왔고 학습력과 기억력도 매우 뛰어납니다.